여기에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 많이 속해 있는가, 이거를 많이 놓치시더라고요. 다음은 어떤 연령대가 많이 보는가, 그리고 네이버에서는 어떤 연령대가 많이 보는가, 그리고 어떤 사람들이 많이 검색을 하는가. 네, 안녕하세요. 선한부자 오가닉입니다. 오늘은 이 주제 정하기 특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번 영상에서 댓글에 어, 주제를 먼저 정하는 게 우선 아닐까요? 라는 댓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선구자분들께 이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저번에 글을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죠? 그런데 이번에는 그 글을 쓰기 전에 어떻게 주제를 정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단, 저는 딱 어떤 주제를 쓰라고 정해드리진 않을 거예요. 왜 그러냐? 약간 그런 건 주식에서 종목 추천과 같거든요. 여러분들께 이걸로 해서 여러분이 바로 수익 내세요가 아니라 저는 여러분들의 장기적인 성장을 원하기 때문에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맞는 주제를 선정하는지 그런 꿀팁들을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저희가 이제 주제를 정할 때 이 두 가지 정도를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성향과 운영 방향성에 대해서 이 두 가지를 한번 보고 가셔야 되는데, 성향은 어떤 거냐? 이 블로그를 운영할 때 나 자신에게 맞는 성향에 맞춰서 운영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첫 번째로 성향이라고 하면은 내가 단기적으로 빠른 수익을 원한다 라는 거, 아니면 혹은 장기적으로 자동화 수익을 원한다, 이 두 가지로 나눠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지금 당장의 수익은 조금 적을지 몰라도 나중에 가면 갈수록 더 많은 수익을 자동화로 얻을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지금 당장 빠르게 수익을 얻지만 내가 잠깐 손을 놓으면은 수익이 떨어지는 이런 두 가지 방법. 이 정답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걸 하시면 돼요. 결국은 저희는 이 온라인으로 수익을 낸다라는 것이 핵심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성향에 맞춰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자동화를 하겠다라고 하면은 저희가 일 년 내내 뭔가 사람들이 검색하는 거, 찾아보는 거 위주로 이제 주제를 선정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주기적인 트래픽이 필요한 겁니다. 그러면 이 주기적인 트래픽이란 뭐냐? 어떤 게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맨날 검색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어, 뭐 날씨나 뉴스 그런 거 빼고, 어, 그렇다고 하면은 이색적인 거, 특색적인 것만 모아도 주기적인 게 될 수 있습니다. 어떤 게 있느냐? 음, 세금 관련된 게 어떻게 보면 매년 검색이 되는 거죠. 앞으로 변하지 않을 것들에 대해서 이제 주제를 선정을 해주시면 돼요. 뭐 집이 될 수도 있고요. 저희가 먹는 것도 있죠. 그리고 건강, 건강 관련된 거, 금융 관련된 거, 이렇게 세상이 돌아가는데 변하지 않는 것들 위주로 주제를 정해서 한 가지로 작성을 해주시면 이 자동화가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지원금, 나라에서 지원을 해주는 건 끊임없이 이 대한민국이 나-, 망하지 않는 이상은 계속 나오니까 저 같은 경우는 내일 청년 공제라는 그런 지원금을 통해서 글을 작성을 했었죠.
그게 지금까지도 자동화 수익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주고 있고요. 그리고 수동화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 당장 뭔가 이벤트가 되는 거, 사람들의 트래픽이 많이 몰리는 거, 그런 것들을 이 수동화 수익 주제에 가장 알맞습니다. 일시적인 트래픽인 거죠. 이런 일시적인 트래픽을 가지고 저희는 수익을 얻는 건데요. 자, 여기서 두 가지 공통점을 본다고 하면은 결국 트래픽을 가져오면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미 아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이 트래픽을 끌고 온다고 하면은 저희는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건데, 이 일시적인 트래픽을 예시로 조금 알려드린다고 하면은 월드컵 같은 거, 아니면은 사 년에 한 번 있으니까 일시적이긴 하나 온 국민 사람들이 찾아보는 거죠. 그리고 가장 많이 예를 들었던 거는 재난지원금 같은 거, 혹은 근로장려금 같은 거 일 년에 한 번 신청해야 되는 것들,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일시적인 트래픽으로 온 국민 사람들이 찾아보는 거, 아니면 연예계 이슈 같은 것도 그런 게 될 수도 있겠죠. 아니면 티비에 방송이 나왔다라든 거, 그런 것들을 미리 서치해가지고 알아본 다음에 글을 적어두면 사람들이 궁금해서 찾아보게 됩니다. 찾아보게 되면은 이 두 가지의 특징은 저희 방문자로 들어오게 된다라는 거. 그러면은 블로그에 들어와서 저희는 애드센스로 혹은 제휴 마케팅으로 수익을 낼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트래픽이 들어오게 되면은 저희는 이 블로그를 통해서 애드센스, 제휴 마케팅으로 수익을 내, 내게 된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겹쳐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제를 정할 때 나는 거꾸로 가셔도 돼요. 나는 애드센스를 할 거야. 그러면은 이 애드센스에서 블로그를 할 건데 어 그러면은 애드센스 광고가 어떤 게 뜰까? 라고 해서 반대로 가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휴 마케팅 같은 경우는 제휴 마케팅 사이트가 있죠. 거기에 들어가셔가지고 어, 광고주분들이 이런 광고를 많이 하고 있네? 그럼 백 퍼센트 수익이 난다는 거다. 이래서 저희의 역할은 그런 거예요. 주제를 정하실 때 광고주와 방문자를 이어준다. 이어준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주제를 선정하시면은 백 퍼센트 수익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주제를 선정할 때 애드센스에도 어떤 광고가 있는지, 그리고 애드센스 단가가 어떤 게 높은지, 나는 high risk high return으로 해가지고 금융 주제라는 게 수익은 높지만 저품질이 많이 된대. 그러면 나는 그렇게 빠르게 수익을 낼 거야. 그러면은 이 저품질이라는 걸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 아, 그러면은 노출을 다음이 아니라 다른 곳으로도 해봐야겠다. 이런 식으로 좀 응용해 나가면서 여러분들이 리스크도 극복하고 주제를 선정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운영 방향성이에요. 운영 방향성. 여기서 약간 얘기 드린 거랑 비슷하긴 한데요. 어떤 거냐? 여러분들이 어디에 노출시킬 거냐. 우리가 자동화 수익을 얻을 거야. 그러면은 어디에 많이 노출이 될까요? 첫 번째로는 티스토리를 한다고 하면 다음으로 노출이 많이 되겠죠. 이제 나는 좀 더 장기적으로 갈 거야. 그러면은 네이버나 구글로 노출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나는 어디에 노출을 할 거야, 이런 방향성을 잡고 나서 주제를 정해 주셔야 돼요. 근데 이거 지금 주제를 정하는 건데 왜 다음, 네이버, 구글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 다른 뻔한 얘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이걸 많이 간과하시더라고요. 어떤 거냐? 여기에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 많이 속해 있는가? 이거를 많이 놓치시더라고요. 다음은 어떤 연령대가 많이 보는가? 그리고 네이버에서는 어떤 연령대가 많이 보는가? 그리고 어떤 사람들이 많이 검색을 하는가? 이런 거를 알고 나서 운영 방향성, 노출, 어디다가 우리의 블로그를 노출시키고 사람들을 끌고 올 것인가를 생각을 하면서 주제를 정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다음은 어떤 걸 많이 검색을 할까요? 나는 다음에 노출하기로 했어. 다음에서는 사람들이 뭐 건강에 대해서 많이 찾아보는데 오히려 아무도 찾아보지 않는 주제를 정해서 쓰고 있다고 하면은 아무리 글을 기깔나게 진짜 잘 썼다고 해도 방문자가 없게 되는 거죠. 저희가 아까 얘기한 게 뭐였죠? 우리가 하는 일은 방문자와 광고주를 이어주는 일이다. 근데 광고주만 있고 방문자가 없으면 당연히 수익은 날 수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꼭 알고 나서 글의 주제를 작성을 해주셔야 합니다. 다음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화장품을 많이 검색을 하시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인터넷 트렌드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직접적으로 본 데이터인데요. 사람들이 화장품에 대해서 많이 검색을 한다라는 거. 어, 그러면은 화장품에 관련된 뭔가 제휴 마케팅을 연결해서 수익을 내보면 어떨까? 이런 식으로 전략적으로 주제를 정하고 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네이버는 어떤 걸 많이 검색을 할까요? 사람들이 생각보다 네이버에서 뭐 맛집 같은 거 검색을 많이 한다고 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주제로 정해서 작성을 해주셔도 좋고요. 구글 같은 경우에는 어떤 사람들이 많이 쓸까요? 어, 어떤 사람들, 연령대를 얘기를 한다고 하면 생각보다 십 대의 아이들이 여기서 검색을 많이 한다고 해요. 그럼 십 대가 많이 찾는 게 뭐가 있을까? 뭐 게임에 관련된 걸 많이 찾아볼 수도 있겠죠. 게임과 뭐 아이티, 개발자분들이 이제 많이 검색을 한다고 하니까 아이티 관련된 주제를 써서 나는 구글 쪽으로 노출을 할 거야 라고 이런 식으로 엮어서 주제를 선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팁을 알려드릴게요. 이런 건 이제 그 글쓰기 특강이랑 다음 수익 브이오디에 나왔던 내용들인데, 제가 항상 주제를 정할 때 요즘에는 이걸 많이 생각을 해요. 어떤 거냐? 바로 리턴 되는가. 이 방문자를, 방문자들이 우리 블로그에 들어왔을 때 그 사람들이 리턴 되는 게 있는가, 지금 당장 뭔가 얻어갈 수 있는 주제인가를 많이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추천 관련된 주제를 많이 썼었어요. 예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강아지 사료 추천이란 걸 글을 작성을 했었죠. 그러면은 이 강아지 사료 추천이란 걸 찾아본 사람들은 강아지 사료를 좋은 걸 얻어갈 수 있다라는 게 있는 거겠죠. 그런 것처럼 지금 당장 이 사람들이 검색해서 우리 블로그에 들어왔을 때 얻어갈 수 있는 게 있냐를 많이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그러면 구글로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구글에선 십 대들이 많이 검색을 한다 그랬죠. 그러면 모바일 게임을 많이 검색을 할, 수, 할 겁니다. 그럼 모바일 게임에서 바로 당장 얻어갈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어, 게임을 다운로드 받는다든가 공략집이라든가 아니면 쿠폰 같은 게 있을 수 있겠죠. 그런 거 위주로 글을 작성을 해가지고 이제 가면 되는 겁니다. 어, 그러면 여기서 나는 그럼 저거 오가닉님이 얘기한 대로 써야겠다 라고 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절대 그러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주제를 정할 때도 내가 얘기했다고 오가닉님이 얘기했다고 해서 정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서치를 해보고 이 시장 조사라는 걸 꼭 해보셔야 돼요. 어떻게 보면 저희가 단순히 블로그라는 걸 운영하는 거지만 좀 크게 보면은 온라인 비즈니스를 하는 거거든요. 이 비즈니스의 초기에는 뭐냐? 우리가 진짜 들어가서 수익을 제대로 얻을 수 있는가? 경쟁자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가? 이런 벤치마킹을 많이 하셔가지고 이제 주제를 잘 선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리턴의 핵심은 그런 거예요. 행동형. 뭔가 사람들이 들어왔을 때 행동할 수 있는 거. 아까 제가 십 대들은 모바일 게임을 할 거고, 그러면 모바일 게임에서 리턴 되는 거, 이 사람들이 행동에서 바로 얻어갈 수 있는 게 무엇이 있느냐라는 게 게임을 다운로드 받는다든가 아니면 쿠폰을 받는다든가 공략집을 얻어간다든가 이런 것들이 리턴인 거죠. 그러면은 내가 이걸 들어왔을 때 사람들이 행동을 해야지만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행동을 해서 얻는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는 광고나 버튼이나 그런 전면 광고라는 기술을 통해서 수익을 좀 더 극대화할 수 있는 포인트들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리턴과 이 사람들이 무엇을 원하는가를 접목시켜 가지고 우리는 블로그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리턴에 이중적 의미가 있습니다. 숨겨진 의미가 있는데요. 어떤 거냐? 우리 블로그에 들어왔을 때 또 다시 다른 블로그로 리턴시키는 전략인 겁니다. 이 체류 시간을 우리 A라는 블로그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B라는 블로그로 방문자를 이동시키고 그 다음에 여기서 C라는 사이트까지. 이 사이트는 원문 사이트죠. 원본 사이트 같은 거, 정보를 직접 제공해주는 사이트로 가는 겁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A에서 끝나요. A에서 요로 바로 갑니다. 그러면은 이 B라는 사이트에서 수익을 얻을 수가 없어요. 고수익을 얻을 수 있는 핵심 포인트인데, 아, 이건 솔직히 얘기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추가 수익을 저는 보너스 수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번에 제가 이런 식으로 전략을 짰어요. 방문자의 행동을 어디로 어떻게 갈 것인가를 행동을 짜가지고 이제 블로그를 운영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이 블로그에서만 한 달에 이백만 원 정도 수익이 나왔고요. 여기서 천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나왔었어요. 그렇다고 하면은 원래 천만 원 나올 거 이백만 원의 수익이 조금 더 보너스로 들어오는 느낌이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운영을, 블로그 운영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저희가 오늘 주제 정하기였는데 조금 더 심화로 들어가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편에는 우리가 블로그를 운영할 때 조금 더 알아보면 좋은 팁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선한부자 오가닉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선한 댓글까지 해서 모두 선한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